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. 최근 중국에서 고삼 여학생의 광기에 가까운 선서 동영상이 실시간 검색에 올랐습니다.
少念一会儿，我就可以多刷几道试卷；少玩一把，我就能够多记几个知识点。明知六年的校园真的很黑，但六百多分的成绩真的很耀眼。
지난 이월 이십사일 후난성 장자제에 있는 한 학교에서 열린 대학 입학시험 백 일 결의대회 동영상에 따르면 한 고삼 여학생이 무대 위에서 미친 듯이 외치고 눈빛이 매서우며 얼굴에 핏줄이 서는 광경은 다른 학생들을 격려하기는커녕 오히려 소름 끼치게 했습니다. 많은 네티즌은 이 여학생의 발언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고 전체 분위기는 마치 불법 다단계 판매 조직의 경쟁 분위기와 흡사하다고 말했습니다. 사람들은 어린 학생이 가져야 할 온화하고 예의 바르며 우아하고 고상하게 겸손을 보이는 학자의 모습은 조금도 보이지 않고 젊은 소녀의 발랄하고 쾌활함도 보이지 않으며 반면 소름 돋는 무서운 얼굴 표정만 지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 영상이 주목받는 이유는 뭘까요? 많은 부모는 자신의 아이가 이 여고생처럼 마성에 사로잡힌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. 이런 학습 경쟁 상태가 학교에서 일상화되면서 네티즌들은 이것이 과연 부모가 원하는 학업 성적이냐며 질문을 던졌습니다. 이것은 더 이상 배움이 아니라 사생결단이 됐습니다. 학교는 대학 입시를 너무 강조하고 교사와 학부모는 학생들을 너무 밀어붙입니다. 이런 교육 현황은 정말 사람들을 슬프게 합니다. 해외 칼럼니스트 리징은 이 학생들이 중국 공산당 문화에 깊이 중독되어 심각한 피해를 보았지만 인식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중공은 대부분의 회의에서 당원들에게 투쟁을 요구하고 투쟁을 잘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열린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 종료 보고서에서 투쟁을 열일곱 차례나 언급했는데 중공 문화의 특징은 바로 투쟁, 즉 독하게 맞서 싸우는 것을 강조한다고 말했습니다. 오늘날 학교의 대학 입시 결의대회는 문화대혁명 때의 규탄회와 같은 분위기여서 네티즌들이 오싹함을 느낄 정도입니다. 그런 아이가 크면 행동도 매섭고 싸우기 좋아하기 마련입니다. 중공의 당 문화 세뇌 교육은 중화민족의 극도로 심각한 재앙을 가져왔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